고난주간에 금식도 해야 되겠고 말씀도 더 깊이 상고하면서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해마다 오는 고난주간, 해마다 오는 부활주일 이런 계절에 나는 과연 주님과 얼마나 내가 가까이 가고 있는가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충성되요.
저도 인생이 어느덧 여름은 지난 것 같고 아마 가을쯤이 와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삶 속에서 나의 갈 길이 본향이 천국이라고 우리 입술로 늘 주장하면서 과연 나는 어떻게 살고 있는가, 과연 천국 갈 준비를 진정으로 하고 있는가, 주님 보시기에 과연 나는 얼마큼 점수를 따고 살아가는가, 이런 많은 생각을 해봅니다. 특별히 2025년도 이 고난주간을 통해서 이 이사야가 주님 오시기 700년 전에 이 말씀을 선포할 때 이 성경 전체가 구속사역인 것을 알지만은 너무나 리얼하게 우리에게 주신 메시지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멘.
우리가 너무나 정말 이 말씀을 들을 때 전율이 느끼지 않을 수가 없어요.
아멘.
그가 찔림 우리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 죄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아멘.
여러분, 2004년 전에 2004년도에 Passion of Christ라는 영화를 아마 보셨을 거예요. 너무 리얼하게 나와가지고 저는 두 손을 가리고 봤어요. 아까도 찬양했지만 망치로 손을 여기 못 박는 이 장면 보고 머리에 가시 열려갔을 때 들어가는 이 가시를 꽉꽉 로마 병정에 누르는데 선혈이 쭉쭉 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너무 절규하는 그 주님의 음성이 지금도 생각하면 귓가에 들립니다.
아멘.
지금 이 성경 말씀이 700년, 2700년의 말씀이 아니라 오늘 2025년도 오늘 4월 오늘 15일 야베스 부흥선교협회에 오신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리얼한 음성으로 듣기를 바랍니다.
5일. 아멘. 아멘. 아멘.
주님 지금도 말씀하고 계세요. 우리 시간은 과거, 현재, 미래로 짜여 있지만 하나님은 과거도 현재, 미래도 현재, 지금도 현재 하늘에서 직접 우리를 지금도 말씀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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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이 시간 방송을 시청하는 시청자 여러분, 어느 곳에 계시든지 하나님 복음은 값싼 복음이 아니라 얼마나 고귀한지 제가 평생 신앙생활하면서 요즘 느끼고 살아가요.
아멘.
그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아멘.
그래서 예수를 증거하지 않으면 안 없어서 우리 교회는 매주 주일날 오후에, 매주 수요일날 점심 때 꼭 와서 기도하고 그 사명이 얼마나 기쁜지.
아멘. 아멘.
나가 뭔데 하나님 대사로 나를 대언자로 쓰신다는 이 자체가 이 기적 아닙니까?
아멘. 아멘.
제가 공부권이 깁니까? 돈이 많습니까? 뭐 학력 있습니까? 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렇게 낮은 자를 통해서 쓰시는 이거 보고 너무 감사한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요즘 살아가는 것이 살만 나는 거예요. 세상은 온통 정치 얘기로 나라가 심히 어렵습니다.
아멘.
그러나 우리는 할 수 없을 때 주님은 하실 수 있어요.
기도밖에 없어요. 아멘.
왜?
네.
우주 만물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복을 주관하시고 나라의 흥망성쇠를 다스리신 분이 누구예요?
아멘.
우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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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아버지 도와주세요.
하나님 아버지.
말해요. 하나님이 안 도와주시겠어요?
네. 아멘.
하나님은 우리 아들 사랑하는 딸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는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고 맡기고 해피하게 사시면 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고난주간을 통해서 주님이 그 사랑하심이 나란 존재가 참 야곱이 그랬잖아요. 지렁이 같은 야곱아. 지렁이 같은 야곱인데 우리가 그저 벌레만도 못한 인간인데 하나님 의롭다 해서 하나님 자녀 삼아주셔서 오늘도 이 자리에 와 있는 거 아닙니까?
아멘. 아멘.
이것도 뭐 까무러칠 일이에요.
아멘.
정말 우리가 이것을 깨닫지 못하면 예배당 왔다 갔다, 옛날 그 시계 보면 이렇게 보면 큰 시계가 있어요.
팔만
그러면 그 뭐라고 시계추라고 그러죠.
네.
옛날 말은 안 했겠어요. 시계추가 왔다 갔다 교회 마당만 왔다 갔다 하면 주님 아버지 만나지 못하고 가는 거예요. 하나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제가 왔습니다.
아멘. 아멘.
사람 외모로 보지만 주님은 내 마음과 생각을 지금 보시고 계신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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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눈 똑바로 차리고 주님과 만나는 이 시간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골고다 언덕 갈 때 예수님이 어떤 마음으로 가셨겠어요? 종려주일을 지난주에 종려주일 있지 않습니까? 호산나 호산나, 왕이 다윗의 왕이로 와 우리를 구원하소서 구원하소서, 이런 외침 속에서 주님은 뭘 타고 오셨어요? 백마 타고 가셨어요?
나비.
나귀 타고 가셨죠?
아멘.
나귀 외미입니까? 나귀 새끼예요, 새끼.
새끼. <laughs> 새끼, 새끼.
그렇게 겸손하게 이 땅에 오셨어요.
아멘.
여러분, 예수님 왜 나귀 새끼를 타고 오셨어요? 아버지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아멘.
선지자의 말씀, 스가랴서 9장 9절 말씀을 그걸 이루기 위해서 주님은 나귀 새끼를 타고 가셨다는 사실.
아멘. 아멘.
나귀 새끼는 겸손입니다. 여러분, 내 마음속에 교만 내려놓으세요.
아멘. 아멘.
자아를 깨뜨리셔야 돼요.
아멘.
나의 고집을 내려놓으셔야 돼요.
아멘.
나의 모든 생각과 지식을 사도 바울같이 배설물로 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고난주간이 2025년도는 다시는 안 와요.
이제 no cross no crown이라고 많이 하잖아요. 고난이 없이 부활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십자가를 짊어져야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이 그 반열에 들어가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주님이 얼마나 아프셨으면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주여 어찌 나를 버리셨나이까 절규하며 부르셨던 그 주님의 음성이 여러분 심령 가운데 들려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도 아프고 고통당할 때 주님 앞에 눈물을 기도했던 적이 얼마나 있었어요. 처음 주님 만날 때 얼마나 기뻤고 콧물 눈물 흘리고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다 드리고 이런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했는데 오래되다 보니까 무뎌지더라고. 무뎌져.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새로 거듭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떻게 해요? 예배당에 와야 돼요.
아멘.
예배당 아버지 저 왔어요. 저 숙자 왔어요. 영자 왔어요. 먼저 주일날도 그 얘기 했더니 여기 계신 분들이 자기 이름이 숙자 영자래. 그냥 저는 그냥 막 외쳤는데 제일 많은 큰 이름이 영자 숙자 아닙니까?
아,
주님, 제가 온 것은 내가 발걸음 내가 왔지만 주님이 불러서 이 자리에 온 줄 믿습니다. 내 연약한 거 주님 아시잖아요.
아멘.
내가 부족한 거 주님 아시잖아요. 내가 주님 앞에 부끄러운 짓 한 것 남편도 모르고 친구도 모르는데 주님은 아시잖아요.
아멘.
주님 앞에 우리는 발가벗은 사람입니다.
네.
우리 그런 모습으로 정직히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땅 위에 용반교회가 있어요. 30만 주의종들이 계세요. 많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계시지만 과연 마음에 합한 자, 다윗 같은 하나님 종들이 과연 몇 분이 계신가? 그 중에 내가 그 사람이 반열에 들어가야 되겠다. 우리 완벽한 사람 하나도 없어요. 아까도 목사님이 잠깐 얘기했지만 우리 완벽한 사람이 하나도 없어요. 넘어지고 또 넘어지는 거야.
아멘.
보는 게 죄요, 듣는 게 죄요, 생각하는 게 죄요, 말하는 게 죄일 수밖에 없는 것이, 여러분 SNS 맨날 보면 눈 뜨면 그거 보잖아요. 보면 뭐예요? 유혹이 여기 막 들어오잖아요. 안 들어요? 보는 게 다 죄인데. 그래서 우리는 제가 그런 먼저 주일날 그런 말씀을 했어요. 눈 뜨면 먼저 저는 옛날에 SNS를 봤는데 지금은 안 해요. 아주 다짐, 아주 제가 그걸 아주 다짐하고 다짐하고 눈 뜨면 예수, 찬양, 말씀, 기도, 그러고 나서 세상 것을 이제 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신령이 지더라고. 신령과 접하는 거가 아니라 신령이 지는 거예요. 말씀이 내 안에 들어오고 찬양이 들어오고 하나님과 영적으로 교제하니까 내 영이 맑은 가운데 하나님 만나는 은혜가 되고 인생 살아가는 방법이 지난날부터 틀리는 거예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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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가정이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만 만나기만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선한 목자가 되셔서 우리 생명과 의길로 인도해 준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리고 주님 만나면 내가 겸손해질 수밖에 없어요.
아멘.
만왕의 왕이신 그분이 겸손히 왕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죽기까지 사랑하신 그 하나님, 절규하며 돌아가신 그 하나님, 그 하나님도 인간으로 오셨기에 아버지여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아멘.
그러나 내 원대로 마셨고 아버지 원대로 하옵소서.
아멘.
이게 주님이 기도예요.
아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아멘.
우리가 가시밭길 아골골짝 빈들에도 가고 싶지 않지만 주님이 가라는 여러분 성령의 음성 들으시면 믿음으로 행하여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옛날 뭐 예수님만 다윗만 이리 가라 올라가라 뒤로 가라 뽕나무 뒤로 가라 작전을 짜서 말씀하신 분이 아니라 오늘 이 시대 사는 우리에게도 성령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을 메시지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기도 중에 찬양 중에 말씀 중에 성령의 타치를 안 받으세요?
아멘.
그럼 그걸 하셔야 돼요. 그럼 하나님 일을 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오늘도 성령님은 오늘도 살아 역사하셔서 우리를 이끌어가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2025년도 4월 오늘 15일 정말 아까도 말씀했듯이 바깥에 나가고 막 꽃이 피고 만물이 모든 게 아버지 하나님께 박수 영광 드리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멘.
모든 초점은 하나님께 영광 드리라 우리가 만들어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존재는 아무것도 아닌데 하나님 인정해 주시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면 예수 믿는 사람은 어깨가 딱 펴고 당당할 수밖에 없어요.
아멘. 아멘.
사도 바울과 베드로가 그랬잖아요. 내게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일어나 걸어라.
아멘.
우리 목사님들은 돈 가지고 머니 가지고 하려고 필요 없어요. 말씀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저도
아멘.
아멘.
옛날에 장로 어디 가면 봉투 가지고 다 가서 그냥 기도드리고 다 좀 내 품위를 유지하려고 했는데 어느 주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야, 너는 이제 목사가 됐으니까 너는 말씀만 있으면 너 되는 거야. 말씀은 다 이룰 수 있지 않냐? 그래서 어디 때가 이제 좀 당당하게 봉투가 없어 돈이 지갑이 없어도 내게 있는 것 나사렛 예수 이름을 가지고 저는 가서 선포해주고 오는 줄 믿습니다. 요즘 신바람 나요.
아멘.
여기서 전화해달라고 하고 여기서 전화해달라고 여기 취직 좀 해달라고 전화하고 여기 뭐 학교 가는데 거기 입학하게 해달라고 막 기도가 오는 거예요. 야, 그렇구나. 아버지, 제가 마지막 때 무슨 복이 있어서 이렇게 하나님 주의종이 돼가지고 야, 내가 목사가 됐다는 사실이 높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다는 사실이 너무 깊이 갖게 갔다는 게
아멘.
아멘.
얼마나 감사한지요.
아멘.
요즘 이 맛에 살아요. 그래서 아직도 예수 믿지 않는 영혼들 친구들 많이 있잖아요. 우리 가족들도 있잖아요. 정말 그냥 대충 하는 옛날 의무 기도했는데 지금 몸부림치고 기도해요.
전도해, 전도해,
왜? 내가 예수를 만나니까 너무 좋은 거야.
아멘.
이거를 그들에게 알려줘야 될 사명이 있지 않습니까?
전도해. 아멘.
그러니까 우리 예수 믿는 전권 대사들은 너무 위대한 분이에요. 아름답잖아요. 예쁘잖아요. 멋있잖아요. 지혜가 충만하잖아요. 하나님 인정해주는 사람 아닙니까?
아멘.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은 온유와 겸손이 있어서 말하는 것도 부드러워야 되고 억울한 일 당해도 주님 앞에 눈물을 기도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 세상 잠시 왔다가요. 저도 청년 때는요 혈기 왕창하고 있는데 벌써 마음은 청춘인데 몸이 말을 잘 안 들어. 이걸 인식하고 살아가야겠더라고. 남들이 나보고 할아버지라면 기분 좋지 않은데 할아버지야 사실인데 이걸 인식하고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현실이.
울지 말아야 돼.
왜? 성경에 70이요 강건하면 80이래. 이거 뭐 성경 아버지가 말씀하시면 내가 부인할 수 있어?
아멘.
그 인식하고 80 넘으면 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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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너스 등으로 사는 거예요.
음.
그럼 뭐라고 살아야 돼?
아멘.
아버지 앞에 점수 따야 돼. 점수 따는 게 뭐예요? 예수님 모습을 닮아가는 거예요.
꼭 잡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정말 예수님 사람이요, 발을 밟혀도 혈기 안 부리고 옛날 같은 짜증내는 탁 그럴 텐데 그럴 수도 있지.
음.
웃으면서 탁 이런 마음은 얼마나 아름다워요.
아멘.
이게 고난주간에 여러분 저와 이런 것을 닮아가는 모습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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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것이 변화되는 것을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예요.
아멘, 아멘.
우리가 큰 걸 뭐 이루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그 음성을 듣고 by step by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 따라가기만 하면 놀라운 승리 역사가 오늘도 우리에게 나타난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야베스 부흥선교협의회가 이 시대에 복음을 들고 방방곡곡 주님이 부르시는 곳에 가셔서 복음을 선포할 때 눌린 자 자유케 되게 하시고 눈먼 자 바라보게 하고 묶인 자 풀어지게 하시고 병든 자 고침받고 아버지를 모르는 자가 눈을 뜨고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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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시옵소서. 아멘.
하나님은 역전의 명수, 조국 대한민국을 반드시 아름답게 이승만 대통령과 박정희 대통령 이어서 놀라운
아멘. 기적.
회복의 기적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아멘.
우리 믿는 자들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했사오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와 믿음으로 나가기만 하면 하나님께 역사하십니다.
아멘. 다만.
사도 바울은요, 빌립보서 4장 4절에 항상 기뻐라.
아멘.
내가 다시 말해 기뻐라. 그분이 어디서 썼냐면 깜빵에서 쓰신 거예요. 깜빵.
아멘.
깜빵에 있어도 성령이 내 안에 있으면 기뻐요, 안 기뻐요?
기뻐요.
뭐요?
기뻐요. 예수님 누구 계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그분이 내 안에 계시면 내가 못할 것이 뭐 있어요?
너희들 아멘, 아멘.
예레미야 선지자가 시위대들이 갇혀있을 때 뭐라고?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겠다고 했어요.
아멘.
아멘.
일을 행하신 분이 누구예요? 예레미야가 아니에요. 선지자 목사가 아니에요. 아버지가 하신다는 거예요. 부르짖고 기도하기만 하면 뜻이 하늘에 이루어진 것 같이 우리 삶 속에서 주렁주렁 열매를 맺어요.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와 절제 이런 열매로 주렁주렁 맺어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살맛이 나는 우리 모두가 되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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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짧은 시간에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 주신 아버지 주님이 걸어갔던 그 길을 오늘 아버지 저희들 말씀을 통하여 나를 돌이켜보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작은 거 하나 고쳐지게 하여 주시고 정말 예수의 모습으로 겸손해서 정직히 하나님 영광을 돌리는 우리 야베스 부흥선교회 임회원들과 이 방송 시청하는 모두에게 하나님 축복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감사 찬송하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할렐루야. 감사.